KL 행복한교회 유초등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일주일 동안도 건강하게 잘 지냈나요? 오늘은 주일 하나님께 예배하는 날이지요. 자, 오늘도 힘차게 찬양으로 예배 시작해 볼까요? 예배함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려요.
성령 하나님 내 맘에 임하소서. 성령 하나님 이곳에 임하소서. 우리의 굳어진 마음 녹이어 주옵소서. 임하소서 성령님, 임하소서 오소서. 임하소서 성령님, 오소서 성령 하나님. 성령 하나님 내 맘에 임하소서. 성령 하나님 이곳에 임하소서. 우리의 굳어진 마음 녹이어 주옵소서. 임하소서 성령님, 임하소서 오소서. 임하소서 성령님, 오소서 성령 하나님.
하나님께서 길을 내시네. 하나님께서 강을 내시네. 내 생각 내 판단이 너무나 작다는 걸 알게 하시네. 내 생각 내 판단 주님께 드리네. 내 생각보다 크고 크신 하나님의 인도하심 감사해요. 내 판단보다 크고 크신 하나님의 인도하심 찬양해요. 내 생각보다 크고 크신 하나님의 인도하심 감사해요. 내 판단보다 크고 크신 하나님의 인도하심 소리 높여 찬양해. 하나님께서 길을 내시네. 하나님께서 강을 내시네. 내 생각 내 판단이 너무나 작다는 걸 알게 하시네. 내 생각 내 판단 주님께 드리네. 내 생각보다 크고 크신 하나님의 인도하심 감사해요. 내 판단보다 크고 크신 하나님의 인도하심 찬양해요. 내 생각보다 크고 크신 하나님의 인도하심 감사해요. 내 판단보다 크고 크신 하나님의 인도하심 소리 높여 찬양해.
자, 우리 친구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자, 이제 말씀을 들어볼까요? 오늘 말씀 제목은 고넬료를 택하신 하나님이에요. 사도행전 10장 15절 말씀인데요. 함께 말씀 본문 읽어볼까요? 또 두 번째 소리가 있으되 하나님께서 깨끗하게 하신 것을 네가 속되다 하지 말라 하더라. 사도행전 10장 15절 말씀. 아멘. 우리 친구들, 나만의 보물 1호는 뭔가요? 이것만큼은 너무너무 소중해서 아무한테도 나눠줄 수 없어 하는 것이 있나요? 사모님도 동생이 있는데 어렸을 때 이건 내 거야! 이건 내 보물 1호라고! 너한테 줄 수 없어! 라고 하며 동생과 싸우고 고집부리다가 엄마한테 혼난 기억이 나요. 우리 친구들, 왜 나한테 소중하다고 생각되는 것들은 누구랑 나누고 싶지도 않고 혼자만 갖고 싶을까요? 그래요. 내가 가지고 있는 거 이거 하나 주고 나면 나한테 가지고 있는 것이 없어지니까 우리는 그게 소중하다고 고집을 하게 되는 거예요. 오늘 말씀 속에도 하나님, 이거 우리 모두가 아닌 나를 위해 주신 거죠? 라고 생각했던 사람이 나뿐만 아니라 우리 모두를 위해 주셨다는 걸 깨달은 사람이 있었어요. 그 이야기 속에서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교훈을 함께 배워보도록 해요. 이스라엘 백성인 유대인들은 자신들만 특별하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래서 자신들을 제외한 다른 민족들은 통틀어서 이방인이라고 불렀답니다. 그리고 자신들만 구원을 받고 이방인들은 구원을 받지 못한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유대민족뿐만 아니라 세상 모든 민족이 다 구원받기를 원하세요. 오늘은 이방 사람 중 가장 먼저 하나님의 택함을 받은 한 사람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려고 해요. 옛날 이스라엘 북쪽 지역 사마리아의 가이사랴라는 곳에는 로마 군대가 주둔하고 있었어요. 이 군대의 이름을 성경에서는 이달리아 부대라고 기록하고 있지요. 이 군대를 지휘하고 있는 사람이 바로 오늘의 주인공 고넬료라는 사람이에요. 고넬료는 100명의 군사를 이끌었기 때문에 백부장이라고 불렸어요.
고넬료는 로마 군인이었지만 특별한 사람이었어요. 고넬료는 하나님을 공경하고 경외하는 사람이었지요. 그리고 고넬료뿐만 아니라 그의 집에 사는 모든 사람들도 하나님을 공경하고 경외하는 사람들이었어요. 하지만 고넬료와 그 가족들은 아직 예수님에 관해서는 잘 알지 못했어요. 고넬료는 가난한 사람들에게 자신이 가진 돈을 아낌없이 주었어요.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 늘 기도도 드렸어요. 이런 고넬료의 선한 모습을 하나님께서 보고 계셨던 거죠. 어느 날 오후 3시쯤 고넬료는 기도 중에 환상을 보게 되었어요. 환상 중에 하나님의 천사가 다가와 고넬료야 하고 그의 이름을 불렀어요. 고넬료는 두려움 속에서 천사를 쳐다보았어요.
네, 무슨 말씀을 제게 주시려고 오셨나요?
천사는 고넬료에게 대답했어요. 하나님께서 네 기도를 들으셨단다. 하나님께서 네가 가난한 사람들을 도운 것을 보셨으며 너를 기억하셨단다. 천사는 고넬료가 가난한 사람들을 위해 행한 선행을 하나님께서 아시고 자신을 보냈음을 알려주었어요. 그리고 천사는 베드로 사도가 욥바에 사는 시몬의 집에 있음을 고넬료에게 알려주고 베드로 사도를 고넬료의 집으로 데려오라고 하였어요. 환상에서 깨어난 고넬료는 하인 두 사람과 경건한 군인 한 사람을 욥바로 보내어 베드로 사도를 모셔오도록 하였지요. 고넬료가 보낸 사람들이 욥바에 도착할 시간쯤에 베드로는 지붕에서 기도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기도 중에 베드로도 이상한 환상을 보게 된답니다. 하늘에서 큰 보자기가 내려오는데 그 안에는 유대인들이 부정하다고 여겨서 한 번도 먹어보지 않은 짐승들이 잔뜩 들어있었어요. 그때 하늘에서 음성이 들려 그것들을 잡아먹으라는 소리가 들렸어요. 그래서 베드로는
저는 지금까지 이 부정한 것을 먹어본 적이 없습니다.
라고 대답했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내가 깨끗하다고 한 것을 속된 것이라고 말하지 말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이런 일이 세 번이나 반복된 후에 보자기는 하늘로 올라갔어요.
베드로가 이 이상한 일에 대해서 깊이 생각하고 있을 때 고넬료가 보낸 사람들은 집 문 앞에 도착하여 문을 두드렸어요. 똑똑똑. 여기 베드로라는 시몬이 계십니까? 그때 성령님께서 베드로에게 말씀하셨어요. 베드로야, 너를 찾아온 사람들을 따라서 가거라. 그들은 내가 보낸 사람이니 주저하지 말고 따라가도록 하여라. 다음날 베드로는 그들을 따라서 고넬료 집으로 갔어요. 고넬료의 집에는 많은 사람들이 모여 있었어요. 베드로는 하나님께서 이들에게 복음 전하기를 원하신다는 것을 깨달았어요. 그래서 그들에게 예수님에 대해서 증언을 하였지요. 그때 성령님께서 그곳에 있는 사람들에게 임하시는 것을 또 보게 되었어요. 베드로는 그리고 그들에게 세례를 베풀었어요. 이방인이었던 고넬료가 구원을 받은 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예요. 베드로는 어땠나요? 처음엔 복음이 자신의 보물 1호인 것처럼 이방인들에게는 전하기도 나눠주기도 싫어했어요. 하지만 성령님의 음성에 곧 순종을 하였고 하나님의 뜻이 자신과 다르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을 하니까 이방인에게 성령이 임하는 기적도 경험하게 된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아무런 대가 없이 백부장 고넬료를 택하여 주셨고 이방 사람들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아 주셨어요. 오늘날 우리 역시도 고넬료처럼 아무런 대가 없이 구원의 은혜를 받은 사람들이에요. 가장 귀한 보물인 구원을 선물로 받았다는 사실을 항상 기억하고 감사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우리 KL행복한교회 유초등부 친구들이 다 되기를 바래요. 여러분, 우리의 겉모습이 아닌 우리의 믿음을 보시고 택하시고 구원해 주신 주님께 감사하며 우리도 주변의 사람들을 판단하고 멀리하기보단 한 영혼을 소중히 여기시고 한 영혼이 구원받기 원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알아 복음을 전하는 하나님이 기뻐하는 어린이가 되겠다고 다짐해 볼까요?
자, 다 같이 눈 감고 하나님께 기도해요. 하나님, 오늘도 주님을 찬양하며 예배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외모와 겉모습이 아닌 마음을 보시는 주님을 깨닫게 하시고 선택하신 모두를 구원하기 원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고 순종하여 베드로처럼 주님의 복음을 전하는 자 되게 해주시고 복음이 전해지는 곳에서 성령님의 역사하심을 경험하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늘 가까이 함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어린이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다음 주에 만날 때까지 건강하게 지켜주시길 원하오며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지금은 헌금을 하는 시간이에요. 하나님께 찬양하며 준비한 예물 드려요.
나의 가장 큰 기쁨 나의 하나님, 내가 가진 것은 다 하나님이 주셨어요. 나의 두 손에 소중한 마음을 담아 하나님께 고백하며 드립니다. 나의 가장 큰 기쁨 나의 하나님, 내가 가진 것은 다 하나님이 주셨어요. 나의 두 손에 소중한 마음을 담아 하나님께 고백하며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감사로 드린 예물 기쁘게 받아주시고 이 예물이 하나님의 나라와 영혼을 살리는 일에 잘 사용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이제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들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KL행복한교회 유초등부 친구들, 오늘도 말씀 잘 듣고 찬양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렸지요. 이번 주는 고넬료를 택하신 하나님에 대해 말씀을 들었어요. 우리를 택하셔서 구원해 주시고 사랑으로 돌봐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며 오늘도 말씀에 순종하여 주님의 복음을 전하는 매일매일의 삶이 되면 좋겠네요. 이번 주도 매일매일 삶으로 예배하는 멋진 예배자가 되길 바라면서 우리 친구들 일주일 동안도 건강히 잘 지내다가 다음 주에 다시 만나요.
예수님은 나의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 내 마음에 모셔요.
안녕.
어서 어서 오세요. 예수님 살아계신 예수님 오세요. 여기 여기 내 마음에 항상 계세요. 나의 왕.